안녕하세요. 에덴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최영호입니다. 지나는 길에 다시 한번 찍으려고 왔습니다. 이 집을 찍으려는 거 아니고 이 집이 평당 7천에 나온 건데 겸사해서 한번 보시고 건물 털어낸 거죠. 저기 저 양반 저 학생 올라가는 집도 6천에 나온 거고 이건 7천에 나왔고 지금 사이트 아니 광고에 올리려는 게 저 끝에 집, 저 대리석 건물 저 집인데 짧게 끝낼게요. 이제 이 집이 아니고 이 집, 요 집 저 끝에 있죠. 저거 보러 왔어요. 저거가 6천이죠. 3층 건물이고 주차장이 있고 길이 이렇습니다. 주변에 물건이 많이 나왔네요. 그러고 보니까 이쪽에 이것도 서전빌라인데 조그만한 게 4억 이렇게 네이버에 표시되어 있을 거예요. 이거 따져보면 평당 7천 이렇게 나왔더라고요. 길이 내려가는 길이고, 예, 이렇게 끝낼게요. 이 가파라요. 생각보다 이게 비디오로 어제 보니까 평평한 것 같은데 가파른 한 25도 정도의 앵글이. 네, 고맙습니다.